안녕하세요. 방콕마담입니다. 오늘은 승모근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려고 해요. 자, 승모근이 굳어 있으면 어깨가 점점 이렇게 올라가고 목도 짧아지고 앞으로 말려들면서 이렇게 라운드 어깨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긴장된 승모근 때문에 어깨도 많이 결리고 그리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편두통을 유발하기도 해요. 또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굳어있는 어깨를 제자리로 이렇게 돌려놓고 다시 예쁜 어깨로 돌려놓을 수 있는 스트레칭을 같이 하려고 해요. 자, 하루아침에 되진 않고요. 한 달 정도 매일 십 분 정도씩 이 동작들을 같이 따라 하시면 예쁜 어깨를 다시 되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저랑 같이 즐겁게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스트레칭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처럼 이렇게 앉으실 건데요. 가능하시면 뒤꿈치 두 개가 나란히 배꼽과 이렇게 나란히 되게 해서 편안히 앉으실 거예요. 엉덩이 살 이렇게 빼서 엉치뼈 두 개 바닥에 닿게 해주시고 몸 앞으로 쏠리지 않게 길게 늘어나게, 정수리 길게 늘어나고 어깨 힘 빼고 쭉 내려놓는 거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두 손을 무릎 위에 얹어줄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쑥 당겼다가 툭 떨어뜨릴게요. 어깨를 으쓱했다가 힘 빼고 쑥, 으쓱하고 툭 떨어뜨리고 으쓱하고 툭. 네, 좋습니다. 으쓱하고 툭 떨어뜨리고 으쓱하고 툭. 자, 어깨 긴장 풀어주는 운동이에요. 쭉 떨고 좀 더 강하게 툭 떨어 놓을게요. 다시 한번 툭. 자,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깨 긴장 좀 풀고 두 손을 어깨에 얹어서 어깨를 한번 회전시켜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얹고 팔꿈치를 서로 마주 볼 수 있게 이렇게 돌려서 천천히 뒤로 팔꿈치 크게 돌려서 어깨 긴장 계속 풀어놓겠습니다. 이 모든 동작을 하실 때는 어깨 힘 내려놓는 거 중요하고요. 정수리 천장으로 길게 향하면서 척추 중립 자세에서 네, 부드럽게 팔꿈치를 크게 돌려서 원 크게 만들어서 돌려줄게요. 네, 천천히 돌리고, 자, 그럼 이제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다시 팔꿈치 뒤쪽으로 크게 보내줄 거고요. 어깨 힘 빼고 부드럽게 긴장 풀어주면서 팔꿈치를 회전시켜서 내 어깨를 좀 더 크게 부드럽게 회전시킬 거예요. 네, 하실 수 있는 만큼 기운 빼고 몸 이완시키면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돌리고요. 잘해주셨어요. 자, 두 손을 양옆으로 쭉 내려놓을 거고요. 어깨 으쓱하지 마시고 어깨 기운 빼고 양쪽 손끝을 길게 늘린다는 느낌으로 팔을 길게 늘려서 바닥으로 그냥 이렇게 살짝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어서 왼쪽 귀 요 위쪽으로만 살짝 손가락을 건다는 느낌으로 갖다 대겠습니다. 자, 턱 들리거나 숙이지 않고요. 그대로 정면 본 상태로 왼쪽 어깨 내려주시고요. 아까랑 똑같이 왼쪽 어깨 내려준 상태에서 조금 더 세게, 자, 이번에는 귀 쪽 요쪽으로 손으로 잡아 당겨서 약간 목을 뽑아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겨주겠습니다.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 왼쪽 어깨는 내려주시고 오른쪽으로 머리를 당길게요. 척추 움직이지 않고요. 계속 정수리 늘어나게 척추 길게 늘려져 있는 상태에서 아랫배 힘 약간만 주시고 버티면서 목 옆선을 좀 더 깊게 당겨주실 거예요. 네, 시원하게 늘어나죠? 자, 이제 내려놓고 자, 오른손 옆으로 내려놓으실 거고요. 자, 손은 엉덩이 옆선에 맞춰져 있습니다. 자, 왼손 올려서 오른쪽 귀에 가져갈 거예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귀 쪽으로 머리를 살짝 뽑아서 당긴다는 느낌으로 정면 보신 상태에서 목 옆선 정확히 당겨내실 거고요. 오른쪽 어깨 아래로 쭉 편안히 내려주고 길게 당겨줄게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좀 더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좀 더 어깨 내려주고 목선 조금만 더 길게 당겨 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풀어주고 두 손을 이번에는 머리 뒤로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깍지를 껴서 뒤통수에 이렇게 갖다 놓을 거고요. 뒤로 널리지도 마시고 앞으로 완전 접지도 마시고 약간 그 중간 정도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뒤통수 요쪽 오목한 곳을 걸고요. 척추 정수리 길게 늘어나게 척추 늘어난 상태에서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뒤통수를 잡아서 올려서 뒷목을 길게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손바닥으로 머리를 누를게요. 이때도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 약 사, 한 자기 가진 힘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뒷목을 길게 늘릴 거예요. 턱을 당겨서 목에 붙이고 뒷목을 길게 늘려주시면서 호흡할게요. 천천히 풀어주고 두 손 깍지 껴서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이렇게 눌러서 뒤로 넘겨줄 거예요. 이때도 가슴 내밀지 마시고요. 척추 중립 자세. 자, 허리 부분, 코어 부분 움직이지 않습니다. 목 앞쪽만 길게 늘려주실 거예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늘려줄게요. 앞목 길게 늘어줍니다. 천장 바라보고 천천히 풀어주고 한 번만 더 갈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풀어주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두 손을 뒤로 깍지 껴서 주먹을 쥘 거예요. 자, 주먹을 쥐어서 척추 딱 중립 자세로 길게 세운 다음에 손 뒤로 빼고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두 손을 가져오겠습니다. 네, 깍지 낀 손을 이렇게 허리 옆으로 가져올 거고요. 팔꿈치 뒤나 앞으로 빠지지 않게 그대로 옆으로 뽑아줄 거예요. 자, 어깨 긴장 풀어놓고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턱을 당겨서 내 오른쪽 겨드랑이를 바라보겠습니다. 시선은. 네, 이렇게 해서 고개를 이렇게 당기시면 대각선으로 목 옆선이 쭉 대각선으로 당길 거예요. 쇄골뼈부터 내 귀 옆쪽의 선 쭉 당겨지게. 양쪽 어깨 힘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 힘 풀어 놓으시면서 고개 돌려서 턱을 당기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쉬면서 조금만 더 자극 있게 고개를 좀 더 깊이 숙여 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만 턱을 더 당겨서 자극 깊게 해줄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팔을 왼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어깨 긴장 풀어놓은 상태, 고개 옆으로 돌리시고요. 왼쪽으로 돌려서 무릎 정도 내 턱선이 향하게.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고개 숙여서 내 왼쪽 겨드랑이 쪽을 바라보겠습니다. 고개 쫙 숙이시면서 여기 목선 당기는 거, 쇄골뼈 옆쪽으로 당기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당기는 느낌 되게. 자, 당긴 상태에서 어깨 힘 빼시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만 턱을 더 당겨줄게요. 내 왼쪽 겨드랑이 시선으로 바라보시려고 하실 거고요. 허리 굽어지지 않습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두 손을 이렇게 쇄골뼈 위로 가져갈 거고요. 자, 이렇게 잡아서 살짝 내 쇄골뼈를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뭐 여기 어깨를 잡으셔도 좋습니다. 걸리지 않으면 팔꿈치를 내려주실게요. 자, 끌어내리고. 자, 이 상태에서 턱을 당겨서 턱을 내 목이랑 완전히 붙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상태로 머리를 회전시킬 건데요. 자, 먼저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호흡 편안하게 하시면서 천천히 하나, 둘, 자, 어깨 힘 빼고 머리랑 목에 들어간 힘도 다 빼고요. 아주 부드럽게 돌려줄게요. 셋, 자, 뒤로 가서는 뒷목이 완전 접히게 마지막에는 턱이 다시. 자, 반대 방향으로 돌릴게요. 왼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천천히 돌리시고 둘, 셋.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네, 네, 잘해주셨어요. 자, 두 손을 깍지 껴서 몸 뒤로 가져갈 거예요. 자, 몸 뒤로 가진 사이에서 두 손을 이렇게 처음엔 접혀 있겠죠? 쭉 피겠습니다. 자, 이때 피실 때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배 앞으로 내밀지 마시고요. 척추 중립 상태에서 깍지를 껴서 쭉 뒤로 필 건데요. 어깨를 처음엔 이렇게 앞으로 보내셨다가 뒤로 쫙 보낼 거예요. 자, 앞으로 보낸 어깨를 손으로 잡아당기면서 팔을 쭉 피면서 뒤로 보낼 거고요. 이때 가슴 나가지 않고 그대로 있고 어깨만 뒤로 갑니다. 네. 어깨만 이렇게 뒤로 간 상태에서 쭉 뻗으시고요. 요걸로 자극이 충분하신 분은 요쪽 상체 부분에 힘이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를 자꾸만 힘을 빼주시면서 부드럽게 쭉 당겨줄게요. 자, 요 상태에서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쭉 뻗은 상태에서 가슴이 앞으로 안 나가고 팔을 올릴 수 있는 만큼 쭉 끌어올릴 거예요. 네, 날개뼈 두 개가 마주 보려고 그러면서 예, 요 견갑골 사이가 엄청나게 자극이 오실 거예요. 자, 그 자극 느끼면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리고 멈추겠습니다. 잠시 호흡하면서 있을 거고요. 천천히 내려놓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뒤로 보내서 쭉 팔 뻗을 거고요. 올릴 수 있는 만큼 끌어당길게요. 가슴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엉치뼈 두 개 바닥에 단단히 닿아 있고요. 척추는 계속 천장 쪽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자, 쭉 끌어올릴 만큼 끌어올리시고 잠시 멈춰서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놓겠습니다. 네, 잘해주셨어요. 자, 이제 어깨들 여기 많이 스트레칭 했고요. 척추는 계속 길게 늘어납니다. 자, 팔을 이렇게 직각으로 올릴게요. 뭐 V자로 올리셔도 좋습니다. 자, V자로 올린 상태에서 어깨 같이 뜨, 으쓱 올라가지 않게 어깨 내려주시고요. 어깨 힘 빼시는 게 승모근 스트레칭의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올라가지 않게 내려놓고 팔 쭉 뻗어 놓을게요. 자, 뻗은 상태로 그대로 팔을 내리실 거예요. 자, 내리실 텐데 직각이 됐습니다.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그대로 내려줄 텐데요. 내려줄 때 팔꿈치를 내리신다기보다는 여기 겨드랑이 쪽으로 쭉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겨드랑이에 추를, 무거운 추를 잡아, 그 달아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끌어당길게요. 자, 마지막에는 붙이실 수 있는 만큼 팔꿈치를 몸으로 가져올 텐데 손이 앞으로 나가지 않고 그대로 손바닥 저한테 보여주신 상태에서 할 수 있는 만큼 갖다 조이면서 붙이겠습니다. 겨드랑이 쪽 지금 엄청나게 조이고 있고요. 날개뼈를 아래로 최대한 끌어내리시는 거예요. 자, 어깨 쪽이 아니라 여기 팔뚝과 뒤에 날개뼈 아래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아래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날개뼈 아래로 끌어내리고 있어요. 자, 솟은 어깨를 내려주는 운동이에요. 다시 V자로 올리고 팔꿈치 뒤로 빠지지 않게 그대로 쭉 겨드랑이에서 추를 달아서 끌어내리는 느낌. 쭉 날개뼈, 뒤에는 날개뼈를 아래로 끌어내리세요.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쭉. 가슴 앞으로 내밀어지지 않고 팔꿈치 뒤로 빠지지 않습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천천히 쭉 겨드랑이 아래서 끌어내리면서 팔꿈치를 몸에 붙일 때 손이 자꾸만 앞으로 나갑니다. 나가지 말고 그대로 내 팔꿈치랑 같은 평면상에 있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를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척추 길게 늘어나고 팔꿈치 뒤로 자꾸만 빠지려고 그래요. 자, 이렇게 쭉 조여줘. 겨드랑이 쪽을 꽉 추를 매달아서 조여 내리십시오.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꾸만 나는 팔꿈치가 빠져요 하시는 분 계실 텐데 자꾸만 노력해 볼게요. 자, 천천히 풀어놓겠습니다. 자, 그럼 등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서 앞으로 손을 살살살살 걸어갈 거예요. 엉덩이를 들어서 무릎 위쪽으로 오게 할 거고요. 턱을 바닥에 대고 손을 꼬물꼬물 앞으로 보내서 내 가슴이 앞으로 닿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닿게 할게요. 자, 발등 바닥에 내려놔 주실 수 있으신 분은 내려놔 주시고요. 힘드시면 이렇게 발등 세우셔도 좋습니다. 어깨 긴장 풀고 가슴이 바닥에 닿게 하고 등 쫙 스트레칭하면서 잠시 호흡할게요. 천천히 손 움직여서 제자리로 돌아올 거고요.
이마 다시 바닥에 대시고 두 손 몸과 나란히 손등 바닥으로 내려놓고 어깨 긴장 완전히 풀어놓고 잠시 호흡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하고 나니까 여기 어깨랑 목이랑 시원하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약간 뻐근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많이 굳어 있었던 분들은 뻐근하면서 내일 아침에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 자꾸만 스트레칭 반복하셔서 굳은 거 풀어주시면 그 증상은 삼, 사일 정도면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만져보시면 뜨끈뜨끈할 텐데 그만큼 내 몸 주위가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굳은 어깨는 미관상도 좋지 않지만 건강상에도 좋지 않습니다. 자, 승모근 풀어주는 운동 자기 전에 하루 십 분 정도만 자주 해주시면 잠도 잘 오고 다음날 예뻐진 쇄골 라인도 가지실 수 있으니까 꾸준히 연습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